네, 안녕하세요. 세입니다. 오늘은요, 신청을 받은 그거 지금까지 만들었던 작품 소개해볼 건데요. 네, 이렇게 있거든요. 지동초구. 네, 이거부터 소개해드릴게요. 집히는 것부터. 네, 이거는요, 칠리새우 스파게티인데요. 처음으로 만든 거여가지고 좀 이상해요. 음. 아, 뭐지? 여기 위에 막 파슬리 가루 같은 거는요, 이런, 이런 거 있죠. 이런 거 말고 이런 걸로 사용 안 했고요. 그냥 파스텔로 했어요. 네, 아무튼 칠리새우 스파게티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별로 안 된 커스터드 푸딩이죠. 네, 커스터드 푸딩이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떡볶이. 제가 지금까지 만들었던 중에 이게 제일 잘 나온 것 같아요. 네, 떡볶이. 그 다음에는요, 이게 맨 처음 오자마자 진짜 만들었던 떡볶이인데, 이거 이때는 천연점토도 없고 칼라점토도 없고 레진 같은 것도 없고 목공풀도 없고 막 그랬었어요. 아, 목공풀이 있었겠다. 그래도 사람들이 잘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. 네, 이게 오자마자 맨 처음 만든 거고, 이게 며칠 전에 만든 거예요. 확연히 다르죠? 네, 이렇게 떡볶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것도 오자마자 만든 초콜릿 케이크예요. 아이클레이로 만들었고요. 이거는, 이것도 좀 됐어요. 한 다섯 달 됐나? 두부조림이에요. 응? 이건 뭐지? 이건, 네, 이거는 여기 위에가 사라졌는데 이게 치즈케이크거든요. 네, 그리고 이것, 이것도 치즈케이크인데 이거랑 또 확연히 다르죠. 이것도 한 한 달 전에 만든 건데 진짜 다르죠. 근데 이거 살짝 더러워요. 레진이랑 그런 거 다 묻어서. 네, 이렇게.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만들어 본 거. 노차 케이크라 해야 되나? 노차 케이크. 그 다음에 이건 오렌지 주스인데요. 여기 컵이 없죠? 근데 이거는 키위 주스인데요. 이거 키위 주스 이거 빼면 빼지거든요. 컵이 나오는데 여기다가 오렌지 이걸 끼우면요, 오렌지 주스로 변해요. 아무튼 이렇게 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건 과일 합제예요. 망친 거. 거의 다 망쳤지만. 근데 이건, 응? 딸기 어디 갔지? 원래 이건데. 근데 이거예요. 그냥 휘핑크림이랑 그거 체크초코 쿠키 만들 때 이거 밑에가 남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만든 거예요. 이거는 떡국. 그 다음에 이거는 된장찌개. 된장찌개는 다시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내용물이 많아가지고 레진이랑 그런 게 하나도 안 보이거든요. 그래서 되게 좀 잘 만들어진 건데. 이거는 구슬 아이스크림.
밑에는 이거 그릇은 물풀 그릇이고요. 이거는 포핑쿠키나 아이스크림 그거예요. 이건 그냥 냅둔 거예요. 이것도 만든 거니까. 네, 이거는 바게트빵이고요. 이거는 블루베리 젤리. 이것도 제가 보기에는 제 작품으로 비교하면은 좀 잘 된 것 같아요. 매끈매끈하니. 네, 이거는 돈가스고요. 이것도 되게 오래됐어요. 이거는 구독자 백 명 됐을 때 만들었던 케이크죠. 지금 백이십사 명이었나? 그 정도인데. 아, 그리고 이거는 네, 이거는 그냥 제가 혼자 만들었던 건데 이거는 슬러시예요. 다 이거 만들었던 거 다 신청받고요. 근데 이건 아이스크림이에요. 이것도, 이건 영상 안 찍었어요. 색깔이 왜 이러지? 그래서 이렇게. 네, 그거 카카오 스토리에 이것도 올렸, 올렸는데 질감만 보기에도 막 짱이라고 막 피나인이랑 막 그러더라고요. 네, 마음에 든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제가 만든 거는 이거밖에 없고요. <clears throat> 네, 이거밖에 없어요. 이렇게. 네, 이상으로 작품 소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